예능 프로그램 남자의 자격 등 최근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는 방송인 이윤석 씨가 2011년 교육과학기술부 산학협력 홍보대사로 위촉됐습니다. 교육과학기술부는 9월 28일 광화문 아산정책연구원 강당에서 2011년 교육과학기술부 산학협력 홍보대사 위촉식을 가지고 위촉패를 전달했습니다.
굉장히 기쁘고 영광스럽습니다. 홍보에 매진을 해서 산학협력이 많은 분들께 뇌리에 박힐 수 있도록 약한 손이지만 열심히 써서 최대한의 힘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육과학기술부는 산학협력 선도대학 육성사업, 산학협력 중점교수제 등 기업과 대학을 연결하는 다양한 산학협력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교육과학기술부 측은 방송활동 외에도 서울예술전문학교의 교수로 활동 중인 이윤석 씨가 이와 같은 산학협력 취지에 적합하다며 선정 이유를 밝혔습니다.
청년 실업을 해소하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대학과 산업이 긴밀해져서 이렇게 협력하는 것입니다. 내년에 교과부가 링크 사업이라고 해서 대규모 산학협력 지원 사업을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따른 홍보 행사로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위촉식에 이어 산학협력의 더 나은 미래를 주제로 하이닉스 반도체 권오철 대표와 이윤석 씨의 강연도 진행됐습니다. 이윤석 씨는 방송 현장의 구체적인 사례를 소개하며 산학협력의 중요성을 설명해 참석자들의 큰 공감을 이끌어냈습니다. 교육과학기술부는 이날 2011년 산학협력 대학생 홍보단 링크의 발대식도 함께 가졌습니다. 산학협력 홍보대사 이윤석 씨와 50명의 대학생 홍보단은 앞으로 다양한 매체를 통해 산학협력에 대한 국민들의 관심을 높이는 데 앞장설 예정입니다.